안녕하세요. 에이브이 프린스 최피디입니다. 전번 시간 마이크 레벨, 라인 레벨, 악기 레벨 뭐 이렇게 많이 강조를 해드렸죠. 무조건 마이크 레벨로 낮춰서 보낸다. 자, 오늘도 촬영에는 민 선생님 나와 계십니다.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자, 단순하게 저희가 그냥 오오 잭은 라인 레벨, 캐논 마이크 잭은 이제 마이크 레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는데, 이게 지금 여기 봐주세요. 보면은 boseF 원 스피커 뒷부분을 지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어, 딱 봐도 팔일이, 그러니까 십이 인치가 뒤에 박혀 있겠죠. 그래서 한 일이백 명 정도 커버 칠 수 있는 그런 스피커예요. 지금도 아마 이 가격에 어, 팔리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즘 환율이 너무 뛰어서 아마 조금 가격은 올랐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도 가격대 성능비로 많은 분들이 지금 사용을 하고 계세요. 뒤에 보면은 인풋 일, 이가 있고요. 이렇게 시스템 이렇게 설정하는 게 있죠. 단순해요. 믹서에서 나온 캐논 잭을 뒤에다 꽂는 겁니다. 근데 보시면 일반적인 캐논 잭 인풋하고는 사뭇 다르죠?
네.
이게 콤보 잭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오 케이블도 들어갈 수 있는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믹서에서는 캐논으로 나가니까 여기 보시면 signal input selector switch가 있죠? 캐논으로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마이크로 해주시면 되고요. 혹시나 라인 레벨 기기가 들어갔다 그러면 이렇게 라인 레벨로, 그러니까 요거를 맞춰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옆에 보시면, 옆에 보시면 캐논 아웃이 있잖아요. 라인 아웃이. 이거는 이게 원래 우퍼랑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밑에다가 약간 짧은 캐논 잭으로 해서 밑에다 서브우퍼에다 연결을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퍼 없이 쓰고 싶다. 그럼 여기 보면은 이것도 selector가 있죠? 풀 레인지. 이 자체 에프원 팔일이만 가지고 쓰겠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하면 with sub, 밑에 서브우퍼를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파워가 있죠. 파워가 이렇게 있는데, 물론 아주 기초적인 얘기겠습니다만은 파워를 켜기 전에 먼저 케이블들을 체결을 하고 이렇게 키시는 거예요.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네, 또 다른 메이커를 한번 또 살펴볼게요. 여기 보시면 Qsc의 케이더블유 십이 해서 이것도 물론 십이 인치 일 킬로그램짜리예요. 한 삼백 명까지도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한 조면. 물론 밑에 이렇게 서브우퍼로 빠지기 위한 아웃풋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단계별로 돼 있네요. 이건 또 이렇게 영에서 마이크레벨 이렇게 올리면 라인이 되겠죠. 그래서 파워 앰프부의 gain이 이렇게 돼 있고요. 당연히 여기도 이렇게 콤보 잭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시거나 아니면 전통적인 캐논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셔도 되고요. 이건 특이하게 이쪽 아웃을 이렇게 post gain mix라고 해가지고 요거 다음에 요렇게 간다. 아주 그림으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이 돼 있죠. 그리고 다 체결하신 다음에 이렇게 키는 거고요. 지금은 잘 사-, 여러 필드에서는 많이 약간은 외면받는 메이커기도 해요. 근데 아직도 중고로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 부분에서 노브를 잘 조정을 하시고, 소스가 좀 빈약하다 그럼 이렇게 살살살살 올리시면 돼요. 그런데 그냥 영이나 십이나 놓고 쓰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아까 보스 제품과 똑같이 요 우퍼로만 할 것이냐, 외부 우퍼로 같이 할 것이냐, 노멀하게 그냥 갈 것이냐, 아니면 이 자체에 있는 베이스음을 강조를 해서 딥하게 갈 것이냐, 이렇게 로우 쪽을 이렇게 필터 스위치가 있죠. 요, 이쪽에는 또 보컬을 좀 두드러지게 보컬 부스트를 할 것이냐, 아니면 그냥 플랫하게 갈 것이냐, 이걸 들어보시고 결정하는 게 제일 나아요. 근데 표준적이라면은 밑에 우퍼를 가지고 플랫하게 가는 게 제일 많이 세트을 하시는 형태로 가겠죠. 그런데 우퍼가 없다. 우퍼가 없는데 노멀하게 하자니 베이스가 좀 빈하다. 외부 야외에서, 어, 퍽 떼어져 있는 공간에서 베이스가 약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이렇게 내려주시고, 만약에 앞뒤로 넓은 공간이다 그럼 보컬도 부스트 시켜주시고, 그러니까 이거는 현장 상황에 맞춰서 쓰시는 거예요. 근데 자신 없으시면은 그냥 플랫하게 하고 우퍼랑 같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운드크래프트 디지털 믹서죠. Fader가 없이 surfaceless라고 해가지고 터치스크린 모니터나 이렇게 해가지고 쓰는, 요새 많이 간편하게 하려고 이렇게 많이들 나옵니다. 전통적으로 main out이 여기 이렇게 보이죠? 근데 여기 보면은 달리 특이한 게 어, 렉시콘, 디비엑스, 디지텍, 사운드크래프트 다 하만사 계열이잖아요. 그래서 특이하게 여기 기타 effector가 들어가 있어요. 디지텍이라고 이렇게 보이죠? 그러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combo jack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Hi-Z 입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타를 여기다 바로 꽂아서 쓰시면 화면을 열면 알피 일공공공 effector가 아예 통째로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타 입력이 요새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요, 여기다 다른 거는 꽂지 마시고 기타 꽂으셔갖고 기타가 없더라도 이렇게 남겨 놓으시고 다른 인풋 사용하시고요. 기타 플레이어 이렇게 두 명까지 이렇게 꽂아서 쓰시면 됩니다. 자, 또 다른 메이커의 디지털 믹서인데요. 물론 surfaceless입니다. 아, 알씨에프 이태리 제품이죠. 네, 특이해서 이렇게 들고 나왔어요. 이것도 물론 아까 사운드크래프트처럼 기타 인풋이 여기 있어요. 여기 보시면 보이시나요, 민 선생님? Hi-Z라고 보이죠?
네.
그래서 구 번, 십 번에 아무데나 꽂아서 이 믹서 앱을 띄우면 기타 effector나 앰프 시뮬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 보시면 라인 인풋이 되게 많죠? 하나, 둘, 셋, 넷 해서 한 키보드 네 대까지도, 아니 뭐 피씨 두 대나 키보드 두 대 이렇게 해서 여러 개 아주 인풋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물론 전통적인 캐논 인풋들도 있고요. 그리고 근데 약간 아쉬운 점이 억스가 오로 빠지네요. 그래갖고 이게 작게 만들려고 그랬는지 여기 좀 아쉬운 점인데, 요게 아마 수입이 되려다가 아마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도 만약에 구하실 수 있으시면 콤팩트한 게 채널 수도 많고요. 이렇게 기타 입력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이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한번 실제적으로 시스템에 연결할 때 마이크 레벨과 라인 레벨이 어떤 식으로들 인풋을 받아, 받아주는지 여러 기계를 통해 알아봤어요. 그리고 요새는 이렇게 Hi-Z, 그러니까 Hi-Z 악기 레벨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개비가 되어 있는 모델들도 있다. 그래서 선택의 폭이 점점 넓어지니까 그 니즈를 명확히 하면은 예전처럼 괜히 비싼 거 사가지고 채널 남아가지고 뭐 아유 그 이거 괜히 샀네 그런 것보다도 이렇게 콤팩트 하더라도 다 있을 거 다 있고 이렇게 잘 나오니까요. 조금 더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모든 레벨의 라인, Hi-Z, 마이크 이렇게 요새는 간단하게들 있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어, 고용량의 아까 그런 보스 같은 그런 확실한 스피커 개비하시면은 웬간한 일, 이백 명 싸워 청중이 있는 곳에서는 커버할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자, 민 선생님 어떠세요? 이렇게 라인 레벨, 악기 레벨, 마이크 레벨 이렇게 알고 기계들을 접해 보니까 아, 이게 다 준비가 돼 있구나. 그래서 시스템을 이렇게 이렇게 사용했다. 이런 생각이 막 드시나요?
네, 맞습니다. 다양하네요.
그러니까 예전에 이게 뭐야 그러고 안 쓰셨다면은 이 파트에 대해서 다 구입을 하실 때 돈을 지불한 거잖아요. 근데 이제 다 아셨으니까 이것도 응용을 해서 다 입력을 해갖고 멋진 사운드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에이브이 프린스 최피디였습니다. 네, 또 키보드 앰프에서의 어떤 인풋 받는 걸 설명을 같이 해드릴게요. 피베이에서 나온 케이비 파이브라는 키보드 앰프인데요. 그 드림 시어터 키보디스트가 요거를 무대에서 모니터로 쓴다고 그때는 처음 출시되었을 때 그렇게 얘기들을 했어요. 근데 나쁘지 않은 모델입니다. 어, 크기도 크고 어떤 디지털 악기들을 잘 왜곡 없이 빼주고 그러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채널 일, 이, 삼가 있죠. 그래서 아주 친절하게 라인 레벨이라고 써놨어요. 키보드가 라인 레벨이니까 이렇게 세 대가 들어갈 수 있겠죠. 여기서 instrumenta, instrument는 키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채널 사를 보면은 마이크도 있죠. 라인 마이크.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Hi-Z 레벨, Low Z, 요게 이제 마이크가 되겠죠. 캐논이요. 여기 또 Low Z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기 옆에 보시면 그 중중이 사운드로 많이들 좋아하시죠? 앰프 트위커사의 타이트메탈 프로 꾹꾹인데요. 특이하게 이게 캐논 아웃이 있어요. 그래서 캐논 아웃으로 빼서 여기 채널 사 번에 Low Z 마이크로 인풋을 넣어봤습니다. 한번 그런 간단한 파워 코드 소리가 이렇게 나는 거를 한번 볼게요.